자, 이번에 소개시켜 드릴 제품은 IP 공일공 Plus입니다. 기존에 테스트했던 제품들 앞에다 놔봤는데요. 공일공 에이, X, 예, 플러스 제품입니다. 보시면 티가 확 나실 거예요. Cradle 보관함 차이가 상당히 큽니다. 자, 내용을 보시면 A하고 X는 이어폰 자체는 거의 동일한 제품을 사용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플러스 제품은 이어폰이 변경이 됐고요. 눈으로 봤을 때 차이점은 터치로 변경됐다는 거예요. 두 제품은 버튼식입니다. 근데 버튼이 좋다, 터치가 좋다, 뭐 이거는 크게 의미는 없는 것 같아요. 저는 개인적으로 버튼식을 더 좋아하고요. 뭐 터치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뭐 터치가 좋다고 그러고, 저처럼 버튼이 좋은 사람은 버튼이 좋다고 그러니까요. 배터리 용량 차이가 큽니다. 요거 같은 경우는 보통 한 번 완충하면 블루투스 이어폰을 세 번, 네 번 정도, 많게는 다섯 번 정도 충전할 수 있고요. 반투명이기 때문에 이렇게 충전 상태가 보이고요. 이 제품 같은 경우는 뭐 여섯 번, 일곱 번 충전이라고 그러는데 대여섯 번 정도 가능하고요. 배터리 용량이 천 밀리암페어아워가 들어가 있고요. 이 제품이 조금 수치가 그런데 매뉴얼상으로는 이천오백이라고 그러고 여기는 또 이천육백이라고 써 있어요. 예, 네, 공식 사이트에 가면 이천육백이라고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. 동일한 칩셋을 사용합니다. 리얼텍 칩셋을 사용하고요. 뭐 그래서 음질이 뭐 아주 깨끗하다 뭐 그거는 아니에요. 근데 무난한 정도의 성능은 나오고요. 다 블루투스 오 점 영을 지원하기 때문에 끊김이나 이런 거는 현재 나와 있는 제품 중에서 가장 좋은 편에 속하고요. 특히 이 제품 같은 경우는 AAC 코덱을 지원하고 있기 때문에 음, 저 음질을 따지시는 분들은 많이 도움이 될 겁니다. 자, 개선된 점은 뭐냐면은 마이크로 유에스비 방식, 마이크로 유에스비 방식, USB-C 타입입니다. 진짜 많은 분들이 이 제품을 저 USB-C 타입으로 만들어줄 수 없냐는 얘기를 많이 들었는데, 예, 개선돼서 나왔고요. 또 한 가지 장점은 배터리 충전이 됩니다. 그러니까 보조 배터리로 사용이 가능해요. 예, 그것도 보여드릴게요. 자, 일단 옛날 전에 소개시켜드린 제품은 옆으로 빼고요. 영상은 지금 두 번째 녹화를 하는 건데요. 제가 어지간해서 두 번 녹화를 안 하는데, 음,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이제 음성인식 기능이 있기 때문에 삼 초 정도 누르면 되거든요. 그래가지고 중간에 영상이 조금 이상하게 됐습니다.
자동 페어링 지원하고요. 배터리 잔량 파란색으로 보이는데, 예, 보이시죠? 예. 지금 조명을 켜놔서 그렇지 뭐 그럭저럭 볼만은 합니다. 예, 그리고 조금 무게가 있고요. 배터리 무게가 있기 때문에 구성품은 기존하고 동일하다고 보시면 됩니다. 매뉴얼은 영문하고 중문 되어 있고요. 예, 블루투스 오 점 영 지원하고요. 배터리 용량은 이천오백이라고 표기가 되어 있어요. 여기는요. 보이시죠? 그 다음에 내부 구성품 중에 하나가 더 추가가 된 게 있죠. 예, 바로 요 젠더입니다. 유에스비-C 타입 to 유에스비. 핸드폰에 보통 때 얘를 충전할 때는 이렇게 하시겠죠. 이렇게 해서 아답터에다 꽂으시고요. 반대로 얘를 보조 배터리로 사용할 때는 이렇게 되는 겁니다. 제가 칠십 몇 프로에서 충전을 해봤거든요. 예, 백 퍼센트까지 충전이 되고 있고요. 이어 팁은 세 가지가 들어가 있고요. 중간 사이즈가 기본 장착되어 있는데 저는 중간 사이즈를 제거하고 큰 사이즈를 장착시켜서 테스트를 했습니다. 귀 크기가 틀리니까 맞게끔 장착하시면 되고요. 아, 뭐 대부분 제품이 다 그렇지만 오토 페어링 지원하고요. 그 다음에 터치식이고요. 음, 마이크 단자 두 개 있고요. 실제로 통화를 했는데 아이피 공일공 에이나 프로보다는, 그러니까 X죠. 통화 음질이 좋아진 것 같아요. 근데 다만 아주 깨끗한 음질은 아니에요. 예, 조금 울린다고 그럽니다. 소리가. 근데 통화할 정도는 된다고 그러고요. 케이스 자체는 그렇게 산티나지는 않아요. 고급스럽지도 않지만 뭐 산티나지도 않고 그냥 저가 제품 케이스예요. 근데 나쁘지는 않아요. 뭐 마감도 괜찮은 편이고요. 거친 면 없고, 예, 무난한 편입니다. 블루투스 오 점 영을 지원하기 때문에 영화 보는데 큰 지장은 없어요. 근데 지연이 느껴지기는 해요. 근데 다른 제품보다는 덜하지만, 예, 지연은 있습니다.
AAC 코덱을 지원하고 있거든요. 그래서 음질이 상당히 저 향상되어 있고요. 안드로이드 폰에서는 AAC 코덱하고 에스비씨 코덱을 왔다 갔다 할 수 있습니다. 지금 현재 제품을 한 세네 개 받아가지고 저희 같이 일하시는 분들하고 같이 테스트하고 있는데 아직까지 큰 이슈는 못 찾고 있어요. 저희가. 어, 제가 찾은 이슈는 이걸로 핸드폰을 충전할 때 백 퍼센트가 된 상태에서도 얘가 계속 작동한다는 이슈를 하나 찾았고요. 예, 그게 뭐 특정 제품이어서 그런지 아니면 설계상의 그건지는 모르겠지만 일단은 그런 걸 확인했고요. 핸드폰이 뭐 작으면 백 퍼센트 충전은 아마 어렵겠죠. 아무래도요. 그리고 무엇보다도 좋은 거는 예, 무선 충전 지원합니다. 예. 그러니까 이 제품은 뭐 새로운 걸 짠 하고 만들어 놓은 게 아니고요. 기존 이 제품들에서 요구했던 사항들이 여기 반영되신 거라고 보면 돼요. 첫 번째, 마이크로 유에스비 단자. 예, 요새 많이 안 쓰잖아요. 대부-, 대부분 유에스비-C 쓰고 아니면 아이폰 방식을 쓰니까 요거 개선됐고요. 그 다음에 뭐 버튼을 누를 때마다 귀 속으로 이어폰이 들어간다고 그런 얘기가 있는데 저는 솔직히 이게 더 좋거든요. 근데 뭐 많은 사람들이 터치를 더 원하시니까 터치로 간 거고요. 그 다음에 아니 이어폰은 한 번 들고 나가서 한 번 내지 두 번만 충전하면 되는데 여기는 배터리가 있는데 스마트폰은 배터리가 없어서 난감한 경우가 있잖아요. 그래서 보조 배터리 기능을 넣은 겁니다. 어떻게 보면 이제 계속 개선됐다고 보시면 되는 거고요. 새로운 제품이 딴 하고 나오, 나왔다기보다는 이제 개선된 거고요. 음, 노래 앞곡 뒷곡 다 되고, 그 다음에 일시정지 다 되고, 음성인식 되고, 예, 이 제품의 특징은 당연히 볼륨 조절은 안 됩니다. 볼륨 조절은 스마트폰에서 하셔야 되고요. 송수신거리는 제 영상을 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. 그 목문 두 개, 예, 끊김없이 잘 되고요. 목문 하나, 유리문 하나, 예, 끊김은 없었습니다. 근데 많은 활동을 할 때 한 번, 두 번 정도 끊김이 있었어요. 제가 이것 때문에 얼마 전에 한국을 갔다 왔는데요. 어, 여러 가지 제품을 진짜 강남역에서 테스트했어요. 퇴근 시간에. 예, 여섯 시에서 여섯 시 반 사이에 테스트했는데 다 끊어져요. 예, 안 끊어지는 제품은 없습니다. 덜 끊어지는 거지 안 끊어지는 제품은 아마 없을 거예요. 그걸 원하시면 유선으로 가셔야 되고요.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아마 보조 배터리 기능, 그 다음에 유에스비-C 타입, 그 다음에 AAC 코덱 지원, 그 다음에 터치 방식. 예. 여태까지 원하셨던 기능을 다 넣었던 제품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예, 이 제품은 저희가 지금 인증을 진행하고 있거든요. 뭐 아직 인증이 나오지는 않았지만 인증 나오면 아마 한국에 조금 더 원활하게 들어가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.